자, 오늘 밥은 고등어. 늘 먹기 전에 시금치. 음, 시금치. 음. 자, 뭐 새삼스러운 얘기지만 이것은 먹방이 아닙니다. 왜? 아무런 아무런 리액션도 멘트도 소통도 없기 때문이죠. 그냥 웬 아저씨가 아무 말 없이 무기력하게 밥을 먹을 뿐인 그런 영상을 보는 것 뿐이에요. 아, 이게 뼈가 있을 텐데 뼈를 잘 골라내야 돼. 장뼈가 있단 말이야. 뼈가 어디 있을까? 굵은 뼈는 다 발라져 있네요. 이 자잘한 뼈는 그냥 먹어도 돼.
원래 자잘한 뼈는 우적우적 씹어 먹는 거야. 음. 김치. 야, 코로나가 삼 년째야? 징하다 진짜 징해. 와, 진짜 언제 끝나냐. 뭐 이제 햇수로는 이 년이지만 하여튼 진짜 징하네요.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온 거는 이십 년이고 최초는 십구 년일 거야. 그래서 이제 십구라는 숫자가 붙은 거죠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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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네요. 안정적이에요. 생선구이는 항상 안정적이지. 그래서 이게 뭐 이게 뭐 딱히 이제 뭐 그런 게 아니라 이제 협업 관계라는 거죠. 실제로 이제 페이를 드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런 협업 관계에 의해서 항상 이렇게 이제 좋은 이 요리를 어, give and take 하고 있고요. 세상에 공짜는 없다. 아, 언제 거기 다녀오기로 했어. 그 승우 아빠님 가게에, 응? 한번 다녀오기로 했어요. 음. 근데 갔다 와서 얘기해줄게. 무슨 맛인지, 얼마나 맛있는지. 언젠지는 확실하지 않아. 갔다 와서 얘기할게. 근데 제 입맛이 굉장히 그 입맛이에요. 그 엠에스지에 중독된 입맛이라서 과연 이 엠에스지에 중독된 입맛을 <laughs> 만족시킬 수 있을지. 음. 근데 이제 그 이제 셰프들이 쓰는 또 이제 엠에스지 있잖아요. 치킨 스톡이라고. 사실상 그게 이제 엠에스지지. 음. 그것도 이제 엠에스지의 일종이죠. 근데 이제 뭐 요리 고수는 이제 치킨 스톡 안 쓴다 막 이러면서, 아 이거 맛이 좀 별로네, 치킨 스톡. <laughs> 아 근데 좀 넣어야 돼, 맛있으려면은. 응? 나는 그래서 그런 걸 넣는다고 전혀 그런 거에 의식하지 않아요. 오히려 넣으면은 난 더 좋아. 넣어야지 맛있거든. <laughs> 그 테레비에서 무슨 요리 대결 보는데 아, 안 되겠다. 치킨 스톡 넣어야지. 그, 그러니까 갑자기 상대편에서 그 누구죠? 그래도 유명하신 분인데 난 두 개 이러면서. 근데 좀 넣어야 돼. 맛있으려면. 아, 솔직히 나는 재료 본래의 맛 잘 모르겠어. 이미 내 입맛은 엠에스지에 길들여졌거든. <laughs> 이미 저는 타락했기 때문에. 음. 막 그런 거 있잖아. 응? 정말 좋은 회는 씹을수록 그 감칠맛의 본연의 맛이 우러난다. 아, 어느 정도 그건 이해는 해. 물론 이제 뭐 지느러미나 이제 뱃살 같은 거 먹으면은 좀 그런 맛이 나긴 하거든. 감칠맛이. 솔직히 이제 뭐 일반적인 뭐 광어회나 이제 그런 어? 틸라 무슨 틸라피아? 뭐 하여튼 그런 거 먹으면은 솔직히 맛 잘 모르지. 어, 안 찍어 먹으면. <laughs> 아무튼. 근데 이제 좀 기름진 회는 그냥 먹어도 뭐 맛있긴 해요. 음. 약간 기름진 회 있잖아. 그런 거. 회 무슨 맛이야? 초장 맛이지. 아, 난 초장 맛 좋아. 어? 초장을 너무 폄하하시는 거 아니야? 어, 초장 맛이 얼마나 맛있는데. 야, 그럼 그 뭐지? 그 한식도 이제 막 별 몇 개 받은 뭐 그런 식당 가면은, 물론 제가 가보진 못했는데 그 엄청 비싸잖아. 응? 막 뭐 한 끼에 맞지 십만 원 넘어가고. 응? 그래서 막 그런 데서 나오는 거 보면은 막 그냥 밑반찬 하나 나오는데 뭐 고급 종지나물 이래가지고 그거 하나에 만 원 막 이러, 막 이만 원 막 이러는 막 그런 식당. 응? 그런 데는 어떤 사람들이 갈까? <laughs> 미식가들? 음.
고급 한식집 있단 말이야, 가끔 보면. 음, 회장님들 이제 식사 이제 대접할 때, <laughs> 음. 로비할 때. 근데 맛이 좀 궁금하긴 해. 어떤 맛일까? 그냥 똑같은 맛일까? 음. 아니, 이런 접시에다가 이제 어? 김 하나 넣고 거기에다가 막 이상한 소스 하나 찍 발라놓고 이만 원. <laughs> 아, 물론 이거는 이제 좀 비약이긴 한데, 음, 어. 실제로 이제 맛있, 맛있는 데도 있겠지. 응? 진짜 그 가격 값을 하는 데도 있겠지. 이제 그런 게 궁금한 거지. 음. 정말 이제 그런 사실상 이제 보는 거 이제 플레이팅 자체도 이제 맛에 영향을 끼치긴 하거든요. 근데 나는 너무나도 이제 그런 거에 그런 세계를 이제 잘 모르니까 궁금하긴 하다는 거지. 음. 클래식 음악과 함께 이제 우아하게 고급 종지나무를 <laughs> 아, 그런데 가성비 따지는 거 아니야? 음, 그렇구만. 미식의 영역이라는 거지. <laughs> 아, 근데 뭐 한 번쯤은 경험해 볼 만한 것 같아요. 궁금하잖아. 물론 저도 이제 그냥 삼겹살 먹는 거 좋아하지만 궁금하니까. 근데 이제 그런 데는 이제 또 그 이제 플레이팅을 비롯해서 이제 그 분위기, 가게 자체의 분위기 뭐 그런 것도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. 음. 그것도 이제 합산이 되는 거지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어, 좋은 자리죠. 음식도 맛있고 좋은 자리. 뭐 그거 뭐 다 총합해서 이제 계산을 하는 거겠지. 왜냐면 이제 그런 가게는 또 회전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손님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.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이제 수요만 가져가니까. 밥 먹으라고? 내가 먹을게. 기다려. 한 조각 더 먹자. 이거 한 조각 더 먹자. 음. 그쵸, 이제 그런데 특 조용해서 좋아. 자리도 자리도 널찍하고 그런 건 좋지.
솔직히 저도 이제 나이 먹고 나서는 고깃집을 가더라도 막 그 테이블 요만한 고깃집 막 이런 데는 못 가겠더라고. 이제는 좀 자리 널찍한 데로 가고 싶어. 예, 솔직히 어렸을 때는 뭐 테이블 요만해도 거기서 막 이렇게 빠글빠글 앉아가지고 뭐 이게 술 마시고 고기 먹고 다 했는데 이제는 못 하겠어. 답답해. 근데 이제 그런 데는 이제 보통 이제 가성비가 좋거나 그런 경우가 많죠. <clears throat> 이제 승우 아빠님 가게 가서 이제 마, 엄근진하게 맛을 보고 나서 어 뭐야 이 맛은, 주방장 나오라 그래. 승우 아빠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되게 어색한 분위기 되는 거 아니야? 너무 맛있습니다. 음, 사인해주세요. <laughs> 아, 주방장 분은 따로 계시다고. 음. 그럼 수석 셰프님 따로 계신 거죠? 이제 승빠님은 사장님 그런 거겠지? 책임자 나오라고. <laughs> 사진 한 장만 찍어주시면 안 돼요? 그 일식집 용어 중에 그냥 메뉴 요리사가 알아서 다 해주는 거 뭐라 그러지? 내가 그냥 안 고르고, 응? 오마카세. 나는 그 용어를 최근에 알았는데 근데 이게 참 요즘에 와서는 좋은 덕목이야. 뭔 얘기냐면 사실상 우리 현대인들이 이제 막 맨날 일하고 솔직히 이제 메뉴 고르기조차 피곤하거든. 아씨 또 메뉴 골라야 돼. 아 팀장님 오늘 뭐 먹을래요? 아 네가 골라. 그 다음날 아 팀장님 오늘 뭐 먹을까요? 아 알아서 골라. 팀장님 오늘 내일 뭐 먹을까요? 아 그냥 아무거나 괜찮아 아무거나. 아, 이게 현대인들은 메뉴 고르기도 귀찮거든. 그래서 이 오마카세라는 게 참 요즘에 와서는 좋은 거라고 할 수 있다. 뭐 솔직히 좀 맛이 구려도 그냥 알아서 해주니까 생각하기 귀찮으니까. <laughs> 근데 이제 오마카세가 이제 일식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 가지 뭐 다른 중화요리 뭐 한식집에서도 이제 그런 식으로 한다며 어느 정도. 근데 이게 따지고 보면은 그냥 백반집이죠. 응? 그냥 오늘의 메뉴 같은 거지. 그러니까 오마카세가 그쵸. <laughs> 근데 이제 고급 그런 백반집 약간 그런 느낌이지. 오마카세라고 하면은 뭔가 그냥 고급 같은 느낌. 사실 뭐 백반집 가도 그냥 메뉴 다 정해져 있잖아. <laughs> 알아서 먹어 이러면서. 아니면 오늘의 메뉴 그냥 주지. 근데 이제 오마카세라고 한다면 좀 더 그런 느낌이지. 이제 주방장이 이제 손님 봐가지고 음, 어, 이 손님 이거 줘야겠다. 야, 이거 이거 먹으세요. 약간 그런 느낌. <laughs> 한번 무봐라. 어, 오, 나 이거 오늘 좀 컨디션 좋아서 이런 걸 만들어봤습니다. 예, 한번 드셔보실래요? 약간 이런 느낌. 어, 이거 재료 좀 남은 거 섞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어, 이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한번 드셔, 한번 무봐라 이러면서. 그 심야 식당에도 약간 그런 거 나, 많이 나오지 않나? 그 드라마? 음. 심영 식당은 뭐야? 근데 이제 보통 이제 그런 거 이제 드라마나 이제 만화에 나오는 데는 되게 맛있게 나온단 말이야. 어? 이 맛은 너무 맛있는데? 새로운 맛이야 이러면서 막, 아 그거 대충 예, 실험작으로 만든 건데, 음. 아 이거 이거 진짜 맛있다 이러면서. 근데 그렇게 하고 맛없으면은 좀 그렇지.
앞으로는 좀 코스 요리 탐방을 좀 해볼까? 좀 시간 날 때? 그런 것도 괜찮겠다. 응? 자동한테 야 서퍼티지 몰고 나 코스 요리 쏜다 이러면서. <laughs> 왜냐면은 이제 사실상 이제 코스 요리를 많이 먹어본 적이 없거든. 뭐 결혼식장 가서나 이제 뭐 몇 번 먹어봤지. 중국집 코스 요리 그런 거, 어, 그런 건 먹어봤다. 근데 이제 뭔가 이제 이 막대한 후원금을 기반으로 이제는 먹을 수 있지 않을까. <laughs> 그런 느낌. 가끔은 먹어보는 거 괜찮은 것 같아. 코스 요리. 스파게티 더블로 코스 요리? 아, 잘 먹었다. 요즘은 <clears throat> 뭔가 이제 팔, 구십 년도에 한창 좀 나왔던 그런 열혈물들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.
열혈물. 음? 뭔가 그런 뜨거워지는 작품들. 뭐 굳이 있다고 한다면은 럭키짱? <laughs> 어, 요즘은 이제 또 쿨찐, 쿨찐, <laughs> 쿨한 게 대- 대세니까. 어, 요즘은 또 쿨한 게 대세니까. 굳이 하나 꼽자면은 뭐 뭐가 있을까? 요즘은 펀쿨 해야 돼? 뭔가 이제 막 뜨거워지는 그런 작품들은 요즘은 잘 없는 것 같아. 몇 개 없어. 열혈초등학교? 그래서 좀 아쉬워. 그런 작품들이 많이 없어서 그런지. 그러니까 굳이 있다면 이제 뭐 히어로 아카데미아 그런 정도가 있겠지. 근데 그것도 이제 정통 열혈까지는 모르겠고 뭔가 뜨거워지는 그런 작품들이 요즘은 딱히 없다. 그거는 이제 소년물이죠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약간 제가 보신 본 열혈물이요. 뭐 이제 옛날 일본 만화 중에서는 열혈 용자물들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그렌라간, 뭐 가오가이거, 불타라펜, 그리고 그, 그 꼭두각시 서커스 작가는 다 열혈물이야. 그, 그 사람 작품은 전부 다 열혈물이고 <laughs> 그 사람이 아마 호에로펜도 했을걸? 하여튼 그런 이제 뭔가 뜨거운 느낌들의 만화들. 그러니까 굳이 열혈물이 아니더라도 그런 게 요즘은 좀 별로 없는 것 같아. 요괴 소년 두야는 누구야? <laughs> 그러니까 굳이 이게 뭐 열혈물로 나누기보다는 이제 그런 느낌의 만화들을 말하는 거지. 뭔가 가슴이 뜨거워지는 그런. 그래서 럭키짱이 평가가 높은가? <laughs> 근데 럭키짱은 열혈이라기보다는 뭔가 코미디인데 그냥. 음. 약간 그 뭐라 뭐라고 할, 할 말이 없다. <laughs> 음, 코미디잖아. <laughs> 근데 전에도 말했잖아. 응? 근데 그거 스토리 작가분이 다른 분이라면서요? 한, 맞나? <clears throat> 박태준 씨. 그분이 이제 그 다른 또 유명한 만화 어, 외모지상주의 작가님. 어. 아, 그래서 그런가? <laughs> 그런 뭔가 기묘한 느낌을 받는 게?
<laughs> 어, 약간 시너지를 일으킨 것 같아요. 그런 시너지. <clears throat> 자, 요거 좀 치우고 오겠습니다. 음, 너무 지나친 도배는 하지 마세요.